덕분 씨가 솔직한 얘기네요. 언제까지 이 집 제사를 지내야 됩니까? 제사는 계속 지내야 돼요. 계속. 3년은 의무적으로 지내주셔야 돼요. 끝나고 음식을 한번 먹어보세요. 음식이 상했으면 또 드시러 오시는 거예요. 안 상했어. 그러면 음식을 어디서 드셨냐? 하늘 천상에서 드신 거예요.
여기만 보시면 영상이 적은데 동영상 홈 옆에 동영상 누르시면 모든 영상을 확인 가능합니다. 마마님, 제사 언제까지 지내야 돼요?
네. <laughs> 덕분 씨가 솔직한 얘기네요. 남자라서 솔직한 것도 있고 또 어머니들이 가끔 그러세요. 언제까지 이 집 제사를 지내야 됩니까? 그래서 이제 시간이 흐른 분들은 합쳐요. 제일 어르신 나이 많으신 분들하고 합쳐서 제사를 지낼 때가 있어요. 그럼 이제 됐겠죠? 본인들도 이제 제사를 합치면서도 조금 불안한 거야 이제. 근데 제사는 언제까지 지내야 될까요? 라고 물어보면 어머니들 제사는 계속 지내야 돼요. 계속. 그러면 제사를 언제까지 지내야 될까요? 라고 그런 질문은 안 되고요. 제사는 어떻게 하면 잘 지내는 걸까요? 라고 저희한테 질문을 하셔야 돼요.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제사를 내 조상님이 드셨는지 안 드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 모를까요? 난 정말 너무 잘 차렸어. 우리 부모님 평소에 좋아하는 거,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좋아하는 걸 잘 차렸는데 가끔들 그래요. 근데 드셨을까요? 안 드셨을까요? 라고 물어봐요. 자, 제사는 일단 사람이 죽으면 3년은 의무적으로 지내주셔야 돼요. 지내시고 난 다음에 이제 문제예요. 자, 3년 지내고 난 다음에 큰아들이 지내냐, 둘째 아들이 지내냐. 자, 그것도 여러분들이 알아서 일단 회의하세요. 자, 그래서 이제 조덕분네 집에서 제사를 지내기로 했어요, 여러분들. 자, 덕분네 집에서 제사를 지내는데 스님들이 49제를 하잖아요. 왜? 이분이 세상을 잘 살았는지 죄를 짓고 살았는지 어떻게 살았는지는 아무도 몰라요. 누구만 알아요? 본인만. 본인만 아는 거예요. 세상을 착하게 살았는지 착하게 안 살았는지 업이 있는지 없는지. 스님들은 업이 있는지 없는지 스님들은 모르기 때문에 불경과 염불로 인해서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게 49제란 말이에요. 그러면 올라갔어. 그런데 무속인한테 딱 오니까 49제 진우기를 하세요 라고 했어요.
그러면 했는데요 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49재를 올려드렸는데 그분은 지은 죄가 너무 많아서 다시 내려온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한을 못 풀어서 내려왔잖아요. 그래서 무당들이 이제 진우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가 이제 문제라는 거예요. 덕분 씨 질문. 이제 됐죠? 이제 제사 안 지내도 되죠? 이 얘기예요. 근데 여러분, 제사는 그렇게 하도 제사는 지내는 거예요. 자, 그러면 3년을 갖다가 저희가 무조건 지내드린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제사를 왜 지내야 되고 왜 음식을 어떻게 잘 드시는지 알려드릴게요. 3년 지나고 제사를 정확히 10시 40분, 11시에서 1시까지 정확히 지내세요. 그래서 음식을 먹어보세요. 끝나고 음식을 한번 먹어보세요. 음식이 상했으면 또 드시러 오시는 거예요. 그러면 올라가지 못했다는 소리예요. 그런데 3년이 지나고 진우기를 했든 49재를 했든 3년이 지나고 제사상을 딱 차리고 10시 40분부터 1시까지 차려놔요. 그런데 제사가 끝나고 덕분씨가 딱 음식을 먹었는데 안 상했어. 그러면 음식을 어디서 드셨냐? 하늘 천상에서 드신 거예요. 죽은 영가님은 흠식을 한다고 그래요. 향으로 냄새로 맡은단 말이에요. 자손이 제사를 차린 날 위에서 하늘에서 드시는 거예요. 그 소리는 뭐예요? 잘 올라가 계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음식을 딱 먹었는데 안 상했으면 편안하게 위에 계시는 거예요. 근데 제사 지낼 때마다 음식이 상해 있어. 그러면 그분은 못 올라가고 제사만 받아먹고 있는 거예요. 못 올라가신 거예요. 하늘나라든 천당이든 지옥이든 올라가셔야 되는데 못 올라가신 거예요. 흠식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늘에서 드시고 하늘나라를 가셨든 천당을 가셨든 극락을 가신 분들은 제삿날 하늘에서 드시기 때문에 음식이 안 상해져 있고 흠식을 하신 거고, 우리 조덕분 할아버지 할머니가 올라가지를 못하고 이 고통을 다가고 있으면 제삿날 음식이 상해 있어요. 그걸로 제사를 잘 지냈는지 안 지냈는지, 나의 조상님들이 편안하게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는 어떻게 해야 된다? 항상 지내줘야 돼. 끝까지. 우리가 살아서 이 대한민국에 살고 내가 뿌리가 조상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뿌리가 없이 저는 그냥 하늘나라에서 뚝 태어났어요. 그러세요? 그럼 제사 지내지 마세요. <laughs> 그런데 누구 몸을 통해서 우리가 나왔어요? 부모님의 몸. 부모님이 조상이잖아요. 돌아가시면. 그분들의 몸을 통해서 나오신 분이라면 그분들의 제사는 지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사는 언제까지 지내야 됩니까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답을 내리세요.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그냥 하루아침에 내려온 사람인지, 내 부모님을 통해서 내려온 자손인지는 여러분이 답을 내리시고 그 답을 잘 제사밥을 드셨는지 극락을 못 가고 계신지는 제가 답을 드릴게요. 그 대신 정확해야 돼요. 10시 40분에서 1시까지 차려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드셔보세요. 그랬는데 음식이 상하지가 않고 음식 맛이 똑같으면 우에 극락에서 음식을 통해서 드신 거고, 먹었더니 상하고 냄새나고 그거는 올라가지 못하고 명을 채우지 못해도 못 올라간다고 했죠. 스님이 불경을 통해서 염불수를 통해서 올려드렸어요. 고승이 올려드렸는데도 올라가신 분도 있지만 못 올라가고 자손의 한이 지고 내 명을 못 채우고 어떠한 벌로 인해서 내려오신 분, 한으로 인해서 내려오신 분들은 음식을 차리면은 상에 있다는 거. 그게 바로 제사의 의미고 제사를 지내야 되는 거고. 그런데 덕분 씨가 저한테 두 가지를 물어봤어요. 그럼 마마님 왜 병풍을 쳐야 됩니까? 라고 했어요. 병풍을 왜 쳐야 되는지는 다음 시간에.
사실 문자 받았습니다.
문자를 받았든 <laughs> 병풍을 또 치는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편에 봅시다. 감사합니다.